만져주시고 말씀하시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요즘에 이게 좀 사적인 얘기라 안 하려고 했는데 인사를 제가 정리를 해놓은 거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우리 사모가 조금 어, 일이 지쳐서 버거운 것 같아요. 새벽 예배 끝나고 아이들 밥 챙기고 챙기자마자 학교로 출근하고, 또 학교가 끝나면 퇴근이 아니라 집으로 출근해서 다시 집안 살림하고, 그렇다고 제가 자상해서 집에 일찍 들어가냐, 그것도 아니고 새벽 예배 나와서 그 사람 퇴근할 때 저는 이제 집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조금 지쳐하고 버거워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어, 조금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오늘은 아침에 일찍 어, 학교 출근할 시간에 맞춰서 제가 커피를 내려서 굴다리 앞에 그 교회에 들어오는 입구에 커피를 들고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집사람이 지나가면서 멈추는 겁니다. 어, 그래 제가 커피를 건넸더니 이 사람 갑자기 눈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목소리도 달라지고, 어, 감기도 안 걸리는데 코에 이게 뭐 감기 걸린 소리로 여보 갔다 올게 이렇게 <laughs> 인사를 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 그 커피 한 잔이 뭐라고 어, 축 처진 사람을 다시 살리더라고요. 여러분, 커피 한 잔보다 더한 이 저녁에 우리에게 찾아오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살리고 일으키는 능력의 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앉은뱅이를 일으킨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사람은 진짜로 일어난다는 생각조차도 해본 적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말씀에 기록된 대로 이 사람은 언제부터? 나면서부터 지금까지 아, 이 사십여 세나 되었더라. 지금까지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나면서부터 지금까지 걸은 적이 없어서 아마 신경도 다 죽어버리고 뼈마디도 그렇게 아, 굳어버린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되었느냐? 오늘 말씀 십육 절 마지막에 보니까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입니까? 네, 완전히 나아 회복되었습니다. 걷기도 하며 찬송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을 알고 있던 주변 사람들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 사람을 구경하기 위해서 몰려드는 겁니다.
한번 걸어보라고. 그런 이 사람이 또 어? 신기하기도 하고 보여주기도 쉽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 한번 이렇게 걸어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걷는다, 걷는다, 걷는다. 한번 뛰어보라고, 뛰어보라고. 그러면 이 사람이 또 신이 나서 깽깽이 발을 해서 어, 잘 걷는다고 전화가 딱 왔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 깽깽이 발을 해서 아마 많은 사람들 앞에 그렇게 즐겁게 뛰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사람들의 이 박수와 시선이 누구에게 갔겠습니까? 이 사람을 고친 베드로와 요한에게 그 관심과 시선이 옮겨졌을 것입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여러분, 이 앉은뱅이를 일으킨 베드로 아닙니까? 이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것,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누가 봐도 베드로는 아주 영험하고 아주 신령한 차원이 다른 그런 사람처럼 주변에 있는 이 대중들에게 비춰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베드로를 집중하고 베드로를 높이는데, 이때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본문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왜 우리의 경건과 능력으로 이 사람을 고친 것처럼 우리를 주목하느냐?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신의 경건과 능력이 이 사람을 고친 것이 아니다, 이렇게 손사래를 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베드로가 고쳤다고, 베드로의 능력이 이 사람을 고쳤다, 이렇게 주목하는데, 베드로는 내 경건과 능력이 이 사람을 고친 것이 아니다. 그러면서 누가 이 사람을 고쳤다라고 이야기하느냐. 우리 본문 십육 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누가 이 사람을 완전히 성하게 하고 무엇이 완전히 이 사람을 낫게 하였다 베드로가 밝히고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이름이 낫게 하였고 그 이름이 완전히 성하게 하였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베드로의 경건이 베드로니까 고쳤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여러분, 진짜는 베드로가 아니라 베드로가 선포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사람을 완전히 낫게 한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베드로가 선포한 예수 이름이 아, 왜 앉은뱅이를 일으키게 되었을까요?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예수 이름으로 선포할 때에 앉은뱅이가 일어났는데 왜 예수 이름 선포할 때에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예수 이름 속에 담아놓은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아멘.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주시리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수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여기 중요한 것은 무엇이든지입니다. 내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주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이 약속을 붙잡고 예수 이름을 선포했습니다. 예수 이름을 선포할 때에 예수 이름의 약속의 능력이 저들 가운데 나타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예수 이름 속에 능력 있는 이 약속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제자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신 약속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구 절입니다. 제자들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어떤 사람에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의 능력이 나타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지 사도행전 이 장 삼십구 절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아멘. 네, 이 약속은 어디까지 유효하다 말씀하고 있습니까? 모든 먼데 사람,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약속은 모든 먼데 사람, 이 먼데 사람 속에는 저와 여러분도 포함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일 절을 봐도 똑같이 말씀하고 있는데 이 장 이십일 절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역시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아, 누구든지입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여기 누구든지에는 믿음이 좋은 사람도 포함되어 있고 아울러 믿음이 적은 초신자도 포함되어 있고, 목회자인 저도 포함되어 있고, 이제 막 신앙생활을 하는 새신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그가 어떤 사람이든 누구든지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 이름의 능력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보니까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이 전등의 스위치와 같더라고요. 스위치. 전등을 켜는 스위치는 누구든지입니다. 스위치를 만든 사람이 켤 때만 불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입니다. 돈이 있는 사람이 켜도 불은 들어오고, 가난한 사람이 켜도 불은 들어오고, 남자 어른이 켜도 들어오고, 유치원 꼬마 아이가 스위치를 켜도 불이 들어옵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은 전등을 켜는 스위치와 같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예수 이름의 능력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이름의 스위치를 켤 때에 여러분, 그 불이 켜지기만 하면 모든 어두움은 떠나가게 되어 있고 모든 우울증과 갈등과 분열의 영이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스위치와 같아요. 지난주에, 저지난주에 어, 심방을 요청해서 심방을 갔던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등록은 안 하시고 아들과 함께 우리 교회에 출석하시는 연세가 있으신 어머님입니다. 그런데 이 주 전에 남편을 하늘나라로 떠나보내셨는데 남편과 같이 살다가 남편이 떠나가고 말았으니 이게 남편 없는 빈자리가 공허한 것도 공허하지만 밤이 되면 어떻겠습니까? 이 무서운 마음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무서운 마음이 들고 나서 그 뒤로 밤마다 이 안 좋은 꿈을 꾸신다는 겁니다. 돌아가신 남편분이 어, 건장한 남자 둘을 데리고 와서 이 밤마다 이 불편하게 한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겁에 질려서 식은땀이 쭉 나서 이 겁이 나고 두렵다. 등록도 안 하신 분인데 얼마나 무섭고 겁이 났으면 저를 집으로 이렇게 심방을 요청했겠습니까? 그래 심방을 가서 오늘 나눈 성경을 똑같이 말씀드렸습니다. 어머님은 나는 아무것도 몰라요, 목사님. 어? 뭘 알아야지 뭘 하지요. 그래 제가 어머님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머니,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전등 스위치와 같아요.
스위치를 올리는 사람이 누구든 상관없이 불이 들어오듯이, 어머니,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에 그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어머니, 두려운 마음이 들 때마다, 꿈속에 험한 것들이 날, 날 때마다 스위치를 켜십시오. 예수 이름을 선포하십시오. 그가 어떤 사람이든 믿음이 있건 믿음이 없건 목회자이건 유치부 아이이건 아무것도 모르는 초신자이건, 여러분, 스위치를 켜면 불이 들어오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능이 나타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랬더니 이 어머니가 초신자를 아무것도 모른다고 하시는데 아멘, 아멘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드님에게 제가 부탁을 했어요. 이 어머니 무서움증이 들어왔는데 이거 두면 큰일 난다. 그리고 어머님이 무서움증에 눌려서 만약에 어? 이 정신줄을 놓아버리면 어? 아들이 얼마나 이 수습하는 게 힘이 드냐. 그래서 바쁘시지만 저녁에 꼭 어머님 집에 와서 말씀 한 장 읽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렇게 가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아, 그 다음 날부터 사납던 꿈자리가 평안해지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이름은 스위치입니다. 스위치를 올리면 그가 어떤 사람이든 불이 켜지고, 불이 켜지면 어두움이 한순간에 사라지듯이 예수 이름을 부를 때 모든 어두움의 영은 떠나가고 예수의 이름이 켜질 때 모든 질고와 아픔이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타나는 모든 사건은 예수 이름을 부를 때 역전되는 은혜가 나타나더라고요. 성전 미문의 앉은뱅이 가운데 금과 은은 내게 없지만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선포되어질 때에, 스위치가 올라갈 때에 앉은뱅이를 묶어놓던 그 묶음이 풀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수 이름이 선포되어질 때에 귀신 들려 점치는 여인의 악한 영이 떠나가게 되었습니다. 예수 이름을 선포할 때에 베드로의 묶인 사슬이 풀리게 되었고, 예수 이름이 선포될 때에 베드로를 가둔 옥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스위치예요. 여러분, 스위치 켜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 하면 안 돼. 그래서 켜질 줄로 믿습니다 하고 켜도 불이 들어오고, 여러분, 스위치는 믿음이 없이 들어올까 말까, 이게 의심이 돼도 스위치만 켜면 불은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을 선포할 때에 빛 대신 주님의 불은 켜지게 되어 있고 그 불빛 앞에서 모든 어두움은 떠나가고 풀어지고 고쳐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예수 이름에 담긴 약속을 붙잡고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는 믿음의 권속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신 말씀을 붙잡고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몸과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를 때에 그 이름의 약속의 능력을 누리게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 믿음 없지만 스위치를 켤 때에 그 믿음의 크기와 없이 전등이 밝혀져 어두움이 떠나가듯이 이 시간에 스위치 되시는 예수 이름을 부를 때에 주님, 예수 이름의 권능이 우리 가운데에도 켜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그 약속을 기억하고 붙잡고 이 시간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주님, 주의 이름의 역사가 이 밤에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슬픈 마음이 있는 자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슬픈 마음이 있는 자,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 다시 한번 찬양할까요? 슬픈 마음이 있는 자,
슬픈 마음 있는 자, 영혼 병든 자 누구든지 부르시오. 예수 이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부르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 얻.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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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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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 아멘. 예수 예수 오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 은과 금 내게 없으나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내가 가진 것 없으니 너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구원하. 은과 금 내게 없으나 은과 금 내게 없으나 능력의 이름 예수라. 그 이름을 부르시오. 그 이름을 믿는 자, 그 이름을 외치는 자, 그가 어떤 사람이든 그는 영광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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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아멘. 예수 예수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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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아멘. 예수 구원의 그 이름 예수 나 외쳐 부르네. 예수 그리스도.